온 김에.
옛날에 찍었잖아.
겨울에 찍었지, 이건.
계속 가?
쭉 직진.
그래도 오는 사람들이 있나 보네.
그 협곡열차 타러도 오지.
그래.
여기서 우회전.
야, 좀 더 많이 꾸몄는데 그래도 또
이제 또 겨울 준비해야지. 헐, 분천마을 다 지나가네.
옛날에 이런 거 없었는데.
이거 있었어.
아니, 저거는
지만 서 있으면 뭐하나. <laughs>
많이 꾸미네 점점 더. 어디로 가?
쭉 직진이야.
그치냐?
어휴. 그런 직진.
전망대 미끄럼틀 많이 나왔네.
길이 좀 조심해야 되겠다. 잘못하면 툭 떨어지겠다. 옆으로.
떨어지는 거는 떨어지는 건 저긴데 차 많지 않아서 다행이지. 차 오면은 <laughs>
아유,
딴 데 길 있을래나?
그러니까 희한한 길로 가네.
이 길 하나라 그러면 좀 곤란할 것 같은데.
산주가 저렇게 나무를 다 베어가지고 그 밑에 집들 있잖아. 아니, 태풍 같은 거 그러면 이제 무너지는 거 아니야? 아, 저기 근데 어떻게 올라가냐? 차가 올라가는데? 저 길이 있는데 바로 옆에?
안녕하세요. 박또한 박작가입니다. 아, 저기 뭐라고 써있네. 개인사 저기로 올라가나 보다. 아, 여기는 봉화군인데요.
산주가
소천면인가?
못 들어가고 돌멩이다 막아놨다. 야.
차는 못 들어가게. 여기를, 이 산중턱을 저렇게, 저기 산주가 산나물 그 단지를 조성한다고 임시 허가를 받아가지고 저렇게 나무를 다 베어가지고 요 밑에 집들 지금 산사태 위험이 있다고 그래서 지금 실태가 어떤가 보러 왔습니다. 요렇게 공사를 이렇게 이제 했다고.
음,
이게 내가 봤을 때는 없었거든. 근데 지금 곳에 해놓은 거야 이게.
음.
근데 여기 해놔도 저쪽에서도 들어올 수도 있고.
저쪽 가서는 다 해야 되겠는데.
그러니까 차량 진출입을 전면 통제잖아. 사람은 가도 되잖아. 아, 이런 거로 덮어놨네 그래도. 야, 밑에 저렇게 주택이 있는데. 여기가 분천역에서 그 승부역 그 협곡열차 가는 구간에 있거든요. 경치가 엄청 좋은데 그 중간에 있는 요 언덕입니다. 그래서 저 지금 밑에 주택들이 민원 넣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지금 어쨌든 산주 측에서 이렇게 공사를 해놓은 것 같아요. 임시로라도. 근데 어쨌든 보기 안 좋은 건 사실이네요. 여기 기차 지나가는데, 협곡기차.
어, 시원하네.
9월 초에 촬영하고 지금 9월 말인데 벌써 가을 같아가지고 좋네요, 촬영하기. 일단 덥지가 않으니까.
여기까지가 오늘 하늘은 진짜 좋다. 나무 몇 송이 심어놨네.
야, 이거
저거 심은 것 같으네. <laughs> 저 뒤에 있는 거는.
심은 거야? 원래 있던 거겠지.
아니, 앞에 거 말고 저쪽 중간에 있는 거 저거.
아니, 그러니까. 아니, 또 저렇게 심어놨을 리가 있나? 다 베어놓고.
음.
근데 이게 진짜 너무 위험하다, 솔직히. 태풍 막 오면 이거 무너지면 그냥 와르르 무너지는 건데.
아니, 저 앞에 저 산처럼 저랬을 거 아니야.
그렇지.
<laughs> 이걸 다 어떻게 뱄지?
다는 보니까 그 사람도 저기 해가지고 다는 아닌데 너무 많이 뵌 거지.
아, 그러니까.
적당히 뱄어야 되는데.
9월 25일 이후부터 차량 진출입을 전면 통제함.
음.
25일이면 엊그제 아니야.
아,
그전엔 차량은 다녔다는 얘기네.
이게 도로가 어? 이쪽 이게 말이 나와가지고 막은 것 같아 내 느낌에. 이거 도로인데 이걸 도로로 막아놓으면 되나?
그랬을 수도 있고. 아니, 개인 땅일 수도 있지. 개인 땅이면 막을 수 있지. 그런 거 갖고 맨날 분쟁 생기는 거 아니야.
음.
야, 경치 정말 좋은 데인데. 이 전원주택 살고 싶은 딱 그런 명소네. 앞에 저렇게 강 있고 뒤에 산 있고. 여기 한번 올라가 볼까? 이렇게 주택이 바로 옆인데 이렇게 나무를 다 베놨네요. 이거 내가 텔레비전에서 볼 때는 이렇게 막아놓은 건 없었는데 새로 공사한 것 같아요. 하도 얘기가 나오니까. 군인지 면사무소인지 허가 낸 것도 허가 내고 이렇게 베고 있는 동안에 와서 시정명령도 안 한 건지, 야, 좀 많이 위험해 보이는데요. 이렇게 산을 베놔가지고 바로 밑에 이렇게 집인데 이거 잘못하면은 산사태라도 나면 큰일이죠. 배수로처럼 해놨네요. 그래도. 아, 물 있네. 저 위에 올라가서 한번 어떻게 생겼나 한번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산사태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해놓은 것 같아요. 공사를 새롭게 한 것 같아요. 시멘도 새 거고. 어쨌든 신기합니다. 이걸 이렇게 벨 때까지 몰랐다는 것도 신기하고, 내가 듣기로는 저 밑에 주택 사시는 분들이 벨 때부터 이렇게 민원을 넣긴 넣었나 봐요. 근데 어쨌든 결과적으로는 다 벤 거니까 이게 100% 복원하기는 사실 어려운 거죠. 이 흙도 이거 툭툭 치면 막 무너지는 흙인데, 와, 흙이 굉장히 약해요. 지반이. 아이고 힘들다. 아이고 저 위로 올라가 보려고 그랬더니 여기 못 올라가겠네. 흙이 그냥 툭툭 쳐도 그냥 다 떨어져 나가요. 앞에 지금 낙동강 물 흐르는 소리 좋네요. 그 물이 흐르고 거기 철도가 있어 가지고 지금 저 밑에 산타마을에서부터 한 5분? 5분 정도 이렇게 차량으로 오면은 지금 여기 도착하거든요. 그래서 저 위로 가면 뭐 비동역, 지금 폐역이라고 그러는데, 그래서 승부역 쪽으로 가는 철도가 여기로 지나가는 구간이거든요.
혹시 차량으로 여기 지나가시는 분들은 아마 지나가다가 봤을 거예요, 여기를. 이렇게 배수로를 그래도 안전하게 한다고 배수로를 파놨는데 이 공사가 이렇게 얘기가 나온 다음에 이렇게 진행을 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많은 나무 베가지고 다 어디로 가져갔을까? 여기도 하나 지금 넘어져 있네요, 나무. 일단 토질이 이렇게 단단한 토질이 아니라서 무너질 위험성이 많은 구간입니다. 어디 뉴스에서 우연히 보게 돼가지고 이쪽 봉화 쪽으로 이번에 촬영 일정이 잡혀서 한번 여기 와보게 되었네요.
이 집이 참 멋있는 곳에 지은 집인데 근심거리가 있게 생겨가지고. 가자고.
바람 소리하고 물소리밖에 안 들려.
아, 좋네. 야, 너무 멋지게 산다. <laughs> 부럽다. 야, 과실나무도 저렇게 심어놓고 많이 심었네.
대추야, 그냥.
대추야, 저게? 저 대추 많이 열렸네.
보니까
저기
이걸 먹기도 하고 따가지고 팔기도 하고 그랬나 봐.
사람 있네.
아까 따더라고, 저기 대추.
물어보지 그랬어. 이렇게 걱정이 많으시냐고. 다 대추네.
음.
아, 멋지게 사시는 분입니다. 자, 이렇게 여기 봉화 민둥산 피해 지역 한번 와봤습니다. 촬영 여기서 마칠게요. 안녕히 계세요.